나는 저게 저건 줄 알았어.
창원 시민으로서 우리 지역을 지킨
아니 이제 하나가 충이 좀 쉬울 것 같았대요.
여러분들 이 음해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야,
보세요. 지금 본인이 많이 속상해하는 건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선배 파이팅! 대한민국 만세! 한반장 만세! 추천창원 만세!
아니 반장님, 제가 그렇게 이렇게 눈치를 드렸는데
눈에 뭐 들어갔는지 알아 이러면 안 와. 우리 감독님하고는 음악 좀 하나 깔아주세요. 대화가 필요해. 아, 저기 좋겠다. 시원한 데서 이렇게 오늘 찍겠네.
우린 대화가
창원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충혼탑. 가는 길에 용지공원 옆에 건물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 거기도 한번 가보면 되겠네요. 조회수에서 우리가 지금 3연패를 했는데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진짜. 그런 거 보면 저쪽 감독은 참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은가 봐요. 썸네일도 참 만들고. 그러나 나는 또 우리 또 감독님하고 또 이렇게.
좋죠?
이번 주제만큼은 알차고 정보를 다 담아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결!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죠?
오, 야, 비야, 야, 비다! 비가 오는데 서 감독님께서 비 알러지가 있어. 그래서 이게
그 비는 그냥 비가 아닙니다. 나라를 위해서 싸우시고.
진짜지 안 되면 되게 하라. 단결!
창원 도심 속에 이런 게 있네요.
근데 오늘 정말 좋은 날이에요. 태양이 쫙 내려지는데 비는 쫙 오고. 아, 감독님 이런 날이 무슨 날이라고?
호랑이 장가가는 날?
옛날 사람. <laughs> 봄에 오면 그렇게 아름답대요. 목련꽃이 쫙 꽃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또 목련의 꽃말이 숭고한 정신, 뭐 고귀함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와우.
와, 이게 규모가.
입구부터가 뭔가 조금 이렇게 느낌이 다르죠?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예.
설명을 해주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은 안 계시고.
아유, 설명 제가 하면 됩니다. 뭐 특별한 뭐 설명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시나요?
호국 보훈에 따르다 보니까 좀 많이 오는 편, 예, 많이 오는 편이고,
아, 의미가 있는 달이니까 많이 오시고. 네. 그냥 누구나 편안하게 올 수 있는 공간이죠. 꼭 뭐,
예, 그렇죠. 매머드급으로 좀 굉장히 좀 거대하게 이래 지었습니다.
오, 네. 투구 모양 형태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민간군 부모행으로 했는데 그 위에는 이제 영원히 꺼지지 않는 이제 햇불이 나는 그런 개념으로 해가지고 영원히, 예, 그렇죠.
네. 영원히 꺼지지 않는 그들의 숭고한 정신.
문을 열어가 들어가 보면 저쪽에 이제 보안당 쪽으로 낙동강 전투에서 전사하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고 경찰이나 나라를 위해 가지고 헌신하신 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겠죠. 전쟁이 나면 나는 갈 수 있을까? 그러나 이분들은 그렇게 하셨고 나라는 지켰고.
예, 위대한 분이죠.
충혼탑에서 또 아래를 쫙 내려보는 모습은 내가 지켰던 대한민국이 이렇게 평온하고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창원 좋아, 이런 느낌으로 바라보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45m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오셨어요?
네, 공부 좀 했습니다. 안에 보면 둥근 연못이 되어 있거든요. 치열했던 낙동강 방어선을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치열했던 곳 중에 하나가 이곳 창원, 마산, 요 지역이죠.
창원에도 근데 이런 데가 있는 게 약간 신기하면서도 뭔가
이사 오신 거 아니죠? 창원 제일 중심에 충혼탑이 있습니다. 고지가 눈앞이다. 나를 따르라. 저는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맡겠습니다. 막 이런 그런 느낌. 이게 무슨 이렇게 연기를 하면 반응은 좀.
좋습니다.
서감독 나를 따르라.
와,
가시죠. 네, 추천 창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이래.
네. 6월이라서 그런지 입가에 계속 군가가. 최후의 5분이다. 끝까 이 맞나? 경남통일관. 사실은요, 처음 와보고 어이, 비 온다. 야, 잠깐만. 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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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떴어요 또.
아, 우리 미래를 보는 것 같은, 밖에는 보니까 6.25 때 이렇게 사용했던 무기인 것 같아요. 그죠? 지금 한번 쫙 돌리면 돌아갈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그죠?
관계자가 뛰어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비슷한 거 탔다는 얘기죠? 우리 감독님께서.
탱크가 없어가지고 눈물을 흘렸다. 갓 부산항을 통해서 막 들어왔을 때 얼마나 두근두근했을까요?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이런 거 가지고 어떻게 싸웠을까?
그때는 없었는데 창원을 중심으로 해서 K방산이 이렇게 쫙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K9 자주포도 마찬가지고 전차도 있고 비행기 부품도 여기 또 창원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우주 부품도 창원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요거는 그러면은 그때
16개국 맞네요. 6.25 참전했던 16개 나라 맞죠? 프랑스, 영국, 짠! 길 고맙습니다. 아, 28,780일째.
마음 아프다.
고향의 봄, 해외로 가신 분들 고향의 봄 노래를 부르면 그렇게 눈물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실향민들이 고향의 그림인 것 같아요. 여기 명인회가 있었고 여기 학교가 있었고 여기는 우리 집이었네. 아, 얼마나 그리우실까.
1층에는 분단의 역사 시작부터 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낙동강 방어선 전투, 마산이 가장 또 치열했던 곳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9월 15일 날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해서 전세가 역전되죠. 아, 저기 갔어야 되는 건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은 그걸 알고 계신가요? 창원이 70년 전 최후의 낙동강 보루였다는 사실. 절체절명의 위기, 그때 최초의 한미 연합작전이 바로 이곳 창원에서 펼쳐집니다. 아, 이렇게 했을 거잖아요. <laughs> 층별로 테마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상황 한번 해봅시다. 시작. 오, 신기하다. 통일 스타일 챔피언. 즐길거리가 중간중간에 있네요, 그죠? 한반도의 봄 바라보기.
고향이시.
아, 그렇군요. 아, 그 옛날 노래 중에 서울에서 평양까지 택시 요금 5만 원 뭐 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이제 지금은 많이 올랐겠지만 참, 실현될까요? 예. 평양으로 벌써 두 번째 출장 가야 돼. 가서 난 냉면 먹고 힘내야지. 이런 날이 오겠죠? 잘 봤습니다. 여기
그 평일날에도 많이 오나요? 예, 연령대가 학생들이 많이 와요? 아니면?
뭐 이렇게 유튜브 보세요? 추천창원. 추천창원을 보셔야죠. 추천창원을. 아, 고맙습니다. 추천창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은 경험하고 많은 정보 얻고 또 체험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선물까지. 야! 오늘 나 상복 터졌는데?
석반점을 하나 주.
아, 서반장을요? 왜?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관심만 가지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곳이고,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탱크 보면서, 비행기 보면서, 아빠는 말이야 평상시 얘기하면 안 듣잖아. 마창대교 바로 아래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자 창원 위령탑. 아, 희생자들의 눈물, 연락이 없는 그 유족들의 기다림의 눈물이 이렇게 형상화되어 있네요. 아, 희생자 분들의 또 성함이 다 적혀져 있군요. 평안함이 느껴지는 곳, 마산과 창원이 다 보이네요. 그죠? 늘 반대편에서 지켜봤잖아요. 커피 마시고. 감독님은 어떤 느낌이에요? 여기 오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데?
그치, 제가 했잖아요.
반대편에서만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정말 좋네요.
뭐야? 그런 컨셉 내가 잡고 싶다.
내가 잡고 싶어. 충혼탑을 비롯해서 통일관 그리고 여기 위령탑까지 저희들 왔지만 잊혀져서는 안 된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누가 한 말이죠?
대한민국을 지켜낸 그들의 숭고한 정신은 잊지 말자. 내가 정말 좋은 곳에 살고 있구나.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 곳 있네? 나도 한번 가보자. 그래서 발걸음 한 번만 옮겨주셔도 저희들 오늘 영상 만든 보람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회수 잘 나와야 돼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땡결! 많아지겠지. 많이 보시겠지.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다리 쭉 펴. <laughs> 몇 달째 이걸 하고 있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게 다 팔도산하 있고 최후의 5분. 또 이번에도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땡길!